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누구나 사랑하는 사람과 연애를 하면서 상대방과의 미래를 상상해보죠. 하지만 무조건 사랑한다고 해서 다 미래를 그리려고 하지는 않아요. 내 상황 때문이든 마음의 문제 때문이든 이번 사람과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언젠가 헤어지기는 할 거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만남을 이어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설사 상대방과의 미래를 그려본 적이 있다고 쳐도 만나면서 서로 안 맞는 점들을 발견하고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맞닥뜨릴 때마다 자연스럽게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나눌 내용은 애초에 처음부터 결혼 생각이 없었거나 아니면 남자 본인의 능력이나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여자친구와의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다고 하는 경우가 아니고요. 충분히 여자와 미래를 그려나갈 자신도 있고 조건도 괜찮고 비전도 있는 남자들이 미래까지는 함께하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여자들의 세 가지 특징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현재에만 집중하는 삶을 사는 여자예요. 나이를 불문하고 구체적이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미래에 대한 계획을 하면서 미래에 대한 간절함도 있어야 하는데 삶의 전반적인 것들을 현재에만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여자예요. 근데 이런 유형의 여자를 만나면 사실 남자 입장에서도 행복한 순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하게도 현재에 더 많은 초점을 두면서 연애를 이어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자신의 외모도 잘 꾸미고 부족함 없이 데이트도 하고 또 보고 싶을 때는 언제든 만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남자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없는 연애예요. 그런데 자신의 미래에 대한 기준과 기대감이 있는 남자일수록 연애 기간이 길어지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분명 이 여자가 좋기는 한데 우리가 이렇게 만나는 게 맞는 건가? 의문을 품는 거죠. 그런데 다수의 경우에 남자 본인이 처음으로 제대로 된 연애 경험을 해봤거나 장기 연애를 했거나 아니면 외모가 나보다 괜찮은 여자를 만났거나 이럴 때 아니라는 걸 알지만 단호하게 결정을 짓지 못한 채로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지기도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끝내야겠다는 이성적인 마음을 먹고 이별을 고합니다. 근데 이렇게 만나다가 헤어졌을 때 이런 말을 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그래도 전남친이 나를 정말 많이 사랑했었다. 나보다 그 사람에게 잘해주고 그 사람에게 큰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확신한다. 이런 말들을 하면서 그래서 그 사람은 조금이라도 마음이 남아있을까? 나에 대한 미련이 아예 없는 걸까? 이렇게 복잡한 고민에 빠지기도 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앞서 언급한 것처럼 여자가 전반적으로 미래 생각은 없이 현재에만 초점을 맞추면서 연애를 이어왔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헤어졌다고 하더라도 그 여자는 여전히 내 눈에 예쁘고 여전히 사랑스러운 여자라는 거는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남자가 이별을 고했다고 해도 마음이 완전히 사라졌다라고 판단하기도 어려워요. 하지만 이거는 현재 지향적인 부분에 대한 판단일 뿐이라는 거죠. 결국 그 남자는 나랑의 관계가 나빠져서 또는 마음이 식어서 나랑 헤어짐을 선택한 게 아니라 이대로는 남자 자신의 미래도 그려지지 않을 것 같아서 이별을 고한 거고, 솔직하게 내가 생각을 했을 때도 분명히 나한테 가장 잘해주고 가장 예뻤던 여자인 것도 맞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남자가 느끼기에 이 여자는 솔직히 내가 아닌 다른 남자를 만나도 비슷한 결의 연애를 하겠다, 또 비슷한 모습을 보이겠다, 이런 생각들이 그리 어렵지 않게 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여자가 단순히 더 노력하겠다고 말하거나 결혼 생각은 뒤로 미루어도 된다, 아예 생각을 안 해도 된다, 남자를 붙잡고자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한다면 이거는 그 상황에서 여자가 둘 수 있는 가장 최악의 수가 되는 거예요. 사실상 남자가 바라는 거는 정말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과 분위기를 풍기는 여자가 되길 바라는 거거든요. 또 남자가 이별을 고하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내 입장에서 현재에 초점을 맞춰서 당장 여자의 서운함이나 삐진 부분에 대해서 해소를 시켜주거나 공감을 해주거나 해결을 해준다고 한들 그 다음에 어차피 내가 볼 여자친구의 모습은 또 비슷한 모습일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 발전이 없는 연애라고 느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감정은 남아있을지언정 이성적으로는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 연애로 판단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앞선 내용과 이어지는 내용인데 바로 깊은 소통이 안 되는 여자입니다. 연인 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통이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깊은 소통이 가장 중요하죠. 그런데 깊은 대화를 아예 할 줄 모르는 여자들이 있어요. 이유는 제각각 다를 겁니다. 가정 환경의 영향일 수도 있고 지난 연애의 감정 또는 타격이 남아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어쩌면 앞전 내용처럼 현재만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이유든 간에 연인 간에 깊은 소통을 할 수 없다면 절대로 미래를 그릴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남자가 먼저 깊은 이야기를 꺼내지 않는 한 늘 수동적인 태도로 깊은 대화를 나누려고 하지 않는 여자. 어쩌면 그 이유가 미래에 대한 생각이 딱히 없어서, 아니면 준비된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매번 남자가 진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마다 자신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말을 돌리거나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하자라며 어물쩡 상황을 넘기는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남자 입장에서는 점점 미래를 그리기 힘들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남녀를 떠나서 깊은 이야기를 그리 선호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남녀 간에는 꼭 깊은 이야기를 해야만 하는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깊은 이야기를 선호하지 않는다고 해도 때로는 그런 상황이 왔을 때만큼은 먼저 능동적으로 진지한 이야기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솔직히 내가 평상시에 너와 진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는 않았지만 사실 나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미래를 그려보고 싶고 만약 결혼을 한다면 이러한 가정을 꾸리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런 희망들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평상시에 가끔 이런 노력을 하고 있기는 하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진지할 땐 진지한 말도 잘 할 줄 아는 여자라는 이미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자가 매번 깊은 이야기를 하지 않고 회피를 하려고 했던 이유가 실제로 깊은 이야기를 할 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생각, 그려놓은 생각이 없어서라고 한다면 이건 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도 나의 부족함을 알리고 싶지 않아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서 그런 타이밍이 올 때마다 남자친구에게 괜히 더 표현을 많이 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표현을 요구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항상 감정적이고 감성적인 영역에만 치중을 해서 관계를 이어가려고 하는 그런 유형의 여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럴 때 남자 입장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내가 그럼에도 이 관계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여자를 바꿔주려고 내지는 바꿔보려고 이런저런 제안을 해보기도 하고 방법을 알려주기도 하고 계속해서 깊은 소통을 시도를 해보다가 끝내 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구나. 사실 내가 이 사람을 바꾸려고 하는 것도 이기심이고 이 사람도 자꾸 나에게 맞추려고 하는 모습이 정말 미안하게 느껴지네. 이렇게 결국 안 될 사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별을 고해요. 이런 게 아니라면 두 번째 선택지는 애초에 처음부터 사람은 바꿔서 쓸 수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 단호하게 이별을 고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사유로 인해서 이별을 고했을 때 여자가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자꾸만 감정적으로 남자에게 매달리면 그때 또 남자는 어떤 심리를 가지게 되냐면, 여자가 노력하겠다고 바뀌어 보겠다고 최선을 다해 보겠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막상 그 이야기 속에서 어떤 깊이가 느껴지거나 알맹이가 느껴지지 않으면 마치 여자가 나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오빠, 나 좀 이끌어 가줘. 나 좀 살려줘. 나 좀 책임져줘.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나는 혼자서는 안 돼. 이런 느낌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바로 의도를 넘겨짚는 여자입니다. 남자들이 상대적으로 여자들보다는 감정적으로 무단한 경우가 많고, 다르게 말하면 여자가 남자들보다는 섬세한 부분이 더 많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보편적으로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의 표현 방식이 어렵게 느껴질 때가 많은 거고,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의 표현이 너무 무심하고 성의 없다라고 느껴질 때가 많은 겁니다. 그런데 이런 표현 방식 중에서도 유독 남자가 어렵게 느껴지고 감정적으로 해탈하는 수준에 이르는 그런 표현 방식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바로 여자가 남자의 의도를 넘겨짚을 때예요. 사실이 아닌 것들에 대해서 갑자기 뜬금없이 어떤 부정적인 의미를 갖다 붙이면서 남자를 의심하고 궁지로 몰아세울 때, 이런 게 바로 자신만의 불안과 상상의 나래에 갇혀서 가장 옆에 있는 사람을 괴롭게 만드는 그런 사례인데요. 예를 들어서 남자가 여자에게 우리 다음 주에는 무슨 데이트를 할까라고 순수하게 물어봤을 뿐인데, 내가 저번에 하고 싶다는 거 말했는데 아직도 준비 안 했어? 나한테 관심이 없어? 마음이 예전 같지 않아? 왜 항상 그런 식이야? 이렇게 상대의 의도를 넘겨짚으면서 남자가 잘못을 시인하고 미로를 풀듯이 하나같이 다 설명을 하고 해명을 해야만 상황이 풀리는 이런 연애는 자연스럽게 미래가 없어지면서 지금 눈앞에 있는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서로 있는 정 없는 정 다 털리다가 헤어지거나, 아니면 남자 쪽에서 맞출 만큼 맞추다가 포기를 하고 헤어지거나, 둘 중 하나의 이별 과정을 밟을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정한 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